자라 예쁜 거 많아서 또 갔다 왔어요. 프린지 디테일의 니트 재킷, 골드 버튼까지 가을 느낌이 가득해요. 고급스러운 카키 컬러에 독특한 디테일까지 더해져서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스커트는 안에 바지가 있어요. 벨트 디테일이 포인트 되어주고 자라 이번 가을 너무 예쁘죠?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오버사이즈 재킷에 하늘하늘한 스커트 둘의 조합은 사랑입니다. 스커트는 두 겹으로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재킷은 브라운 컬러로 스트라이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야, 너무 귀여운 도트 스커트예요. 블랙 시스루 블라우스. 이 블라우스는 제가 입은 방향이 사실 뒷면인데 저는 이렇게 입은 게 더 예쁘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착용이에요. 양방향으로 착용하셔도 둘 다 예쁜 것 같아요. 같은 스커트에 캐주얼한 느낌으로 후드니트 걸쳐봤어요. 편안한 느낌과 스커트의 세련미가 더해져서 센스 있는 코디 완성! 스커트는 새틴 소재로 카키 컬러의 도트 디자인이 귀여운 포인트가 되어줘요.